아가씨 시간 있어요? 야타? 하나 탈래? 어? 타이탄 육백 프로 탈래? 안 탈 거야? 같이 탈래? 안 탈 거야? <laughs> 네, 안녕하세요. 사이클스팟입니다. 오늘은 저희 개댕이와 개댕이와 함께 타이탄 육백 프로 촬영차 나왔습니다. 촬영이 아니라 그냥 힐링하러 나왔어요. 요 며칠 계속 직배송 다니면서 멀리 다녔거든요. 울산이나 창원을 그냥 하루 만에 갔다 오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 개댕이, 우리 개댕이와 함께 개둥이 같이 나왔습니다. 저는 강아지가 무지개 다리를 건넜었기 때문에 개댕이는 없고요. 그래서 우리 그때 촬영을 도와줬던 우리 대형 일 호가 같이 나왔습니다. 이포보에 왔습니다. 이포보 여주고요. 네. 그래, 타이탄 육백 타면 다들 우아우아해요. 우후! 개댕이도 즐거워하는 거 보니 좋습니다. 우리 개댕이는 이렇게 헬멧에 고글, 네, 저희 사이클스팟에서 사은품으로 주고 있는 거죠. 헬멧과 고글. 우리 견주들을 위해서 견주들도 헬멧 드리고 있습니다. 킹스맨 헬멧이요. 영국 감성의 네, 킹스맨 옥스포드 헬멧, 네, 색깔별로 드리고 있습니다. 친구야, 친구야, 나 봐봐. 나오니까 좋지? 응. 이거 타니까 좋지? 가자. 네, 이렇게 댕댕이와 함께 탈 수 있는 타이탄 육백 프로입니다. 지금 많이 찌걱찌걱 소리 나는데 씨에스 이백을 뿌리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어제 비가 많이 와서, 비를 많이 맞아서 그런가? 또 많이 찌걱찌걱 소리가 나네요. 네, 얼마 전에 저희 사이클스팟 본점으로 강아지 한 마리가 또 왔습니다. 요새 강아지들이 자주 오는데, 어, 어떡할 거야? 어? 어. 애기 몇 킬로예요? 네, 십 킬로예요. 십 킬로? 딱 니 거다, 야. 어? 시바이누, 시바견이 왔었습니다. 탑승을 했는데 몸무게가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아이였는데요. 십 킬로그램인데 이 정도 크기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십팔 킬로그램까지는 무난하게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 그래요. 완전 대형견까지는 매장에 온 적이 없어갖고 제가 확실하게 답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네요. 근데 강아지들이 항상 느끼는 건데, 처음에는 머뭇머뭇 거리다가 한번 케이지에 들어가잖아요. 안 내립니다. 내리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견주님들이 아이들을 그냥 들고 빼야 돼요. 아이들도 많이 좋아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많은 제품들이 크기가 작아서 큰 애기 작은 애기 뭐 관계없이 다 못 탔는데 큰 애기도 탈 수 있습니다. 강아지와 함께 추억을 만들고 싶다면 타이탄 육백 프로가 대안이 될 것 같아요. 작은 강아지 큰 강아지 관계없이요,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아가씨 시간 있어요? 야타? 하나 탈래? 어? 타이탄 육백 프로 탈래? 안 탈 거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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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온다. 같이 탈래? 안 탈 거야? <laughs> 네, 강아지한테 퇴짜 맞았습니다. 까였죠? 강아지한테도 퇴짜 맞는 인생입니다. 네, 오르막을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네, 아주 깔끔하게 올라가네요. 삼 단 넣고 깔끔하게 올라왔습니다. 좋아요. 강아지와 함께 이렇게 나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와, 좋다. 바람 맞으면서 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강아지와 함께 너무 좋다. 친구야, 너무 좋다. 갑자기 비가 오는 관계로 돌아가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비가 와? 어, 오늘 비 예보가 없었는데. 강제들과 나오더라도 일기예보는 보고 나오십시오. 와, 갑자기 이렇게 비가 온다고? 어, 오늘 비 소식 없었는데? 와, 씨. 미치겠다. 여기 영상의 좌측을 누르면 타이탄 육백 프로의 상세 페이지가 나오고요. 여기 우측을 누르면 타이탄 육백 프로 상세 리뷰가 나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